로제 브루노 마스, 아파트 최초 라이브라 홍보했는데 알고 보니 사전녹화 영상. 블랙핑크 멤버 로제와 함께 노래 아파트를 불러 화제가 된 브루노 마스가 이천이십사 마마 어워드 이천이십사 마마에 떴다. 그는 상을 수상한 뒤 한국말로 감사합니다 라는 인사를 전해 관객들을 환호하게 했다. 관객들의 환호는 아파트 라이브 무대를 기대하며 더 커졌다. 하지만 마스와 로제의 아파트 무대는 라이브가 아닌 사전 녹화였고 관중들은 실망스럽다는 반응을 나타냈다. 지난 이십이일 저녁 일본 오사카 교세라 돔에서 이천이십사 마마가 개최됐다. 이날 마스와 로제는 글로벌 센세이션상을 수상했다. 아파트 무대는 사전 녹화 영상으로 대체. 마스는 직접 얼굴을 내밀며 관중들을 환호하게 했지만 정작 무대는 사전 녹화 영상을 틀어 실망을 안겼다. 사전 녹화 영상 속 마스와 로제는 파트 안무를 추거나 어깨동무를 하는 등 남다른 친분을 뽐내는 모습이었다. 그럼에도 환호는 터지지 않고 숙연한 분위기가 이어졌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주최 측은 마스와 로제의 아파트 무대가 라이브로 최초 공개된다고 예고했었다. 이에 수많은 관객들이 고가의 표를 구매해 입장한 것으로 알려진다. 팬들은 실망스럽다는 반응을 보였는데 마스의 팬들은 마스가 본인 밴드와 라이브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고 생각해 사전 녹화 영상을 찍었을 것이라며 주최 측이 사전 녹화인 것을 숨긴 게 문제라고 반응했다.